안녕하세요, 스타일텔러 지노입니다. 겨울옷은 다른 계절 옷에 비해 좀 비싼 편이잖아요. 그런데 마침 반가운 자라의 세일 소식이 있어서 얼른 다녀와 봤습니다. 원단감이나 사이즈감 같은 거 참고하셔가지고 쇼핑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라 세일 시작하자마자 무지성으로 돌격하신 분들이 꽤 있어서 품절된 제품들이 많은데요. 모니터링 잘 해보시면 다시 재고가 들어오는 것도 있을 거고, 품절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예 사이트에서 페이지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없어진 페이지가 재고가 들어오면 다시 살아나는 경우도 있으니까 잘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자라는 온라인에서 보는 거랑 실제로 보는 게 완전 퀄리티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도 많잖아요. 직접 방문해서 눈으로 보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먼저 빨간 색감이 너무 대박이었던 코듀로이 패딩 점퍼입니다. 이 제품 지금 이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서 십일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저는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어봤습니다. 제가 보통 자라 옷은 엑스라지를 입는 편인데 이 제품은 좀 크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 사이즈 다운해서 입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고요. 충전재는 솜이긴 한데 전체적으로 자라 패딩은 메인으로 입는다기보다는 좀 편하고 가볍게 걸칠용으로 구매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 제품처럼 색감으로 승부를 본다거나 하는 제품을 사서 서브로 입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옷장에 하나쯤 걸어놓고 가끔씩 입으시면 기분 전환 확실히 될 것 같은 색감의 패딩입니다. 어, 다음은 패딩 오버셔츠인데요. 너무 깔끔했어요, 이거는. 어, 이거 마찬가지로 엑스라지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요. 아쉽게 충전재를 확인을 못했는데 너무 빵빵하기도 했고 가볍기도 했어서 최소 덕다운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온라인에서는 페이지를 찾을 수가 없네요. 정가 이십오만 구천 원에서 지금 사십 퍼센트 정도 할인이 들어가서 십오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 중이고요. 이건 자차로 출퇴근하시는 직장인 분들이 하나 갖고 계시면 엄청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디자인과 착용감이었어요. 정말 가벼웠습니다. 다음은 자라 오리진의 에코시어링 봄버 자켓입니다. 엑스라지가 없어서 라지 사이즈로 피팅을 해봤고요. 이렇게 약간 숏하게 입어도 나름 느낌이 있는 것 같았어요. 정가 십육만 구천 원에서 이십구 퍼센트 할인 중이라 십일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 중이네요. 목 부분에 털이 있어서 따뜻해 보이는데요. 팔 뒷부분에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서 핏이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가볍게 충전재가 들어가 있어서 한겨울 추운 날씨에는 좀 어렵겠지만 영상의 날씨에서는 좀 껴입고 하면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두께감이었어요. 오리진 제품답게 색감이나 핏의 완성도가 확실히 일반 제품들에 비해서 뛰어나 보였어요. 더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리진 제품이라 확실히 정가에 사기엔 좀 부담스럽지만 할인가에는 지갑이 열릴만 한 것 같습니다. 아, 이 제품도 오리진 제품이고요. 정가 십사만 구천구백 원에서 약 이십 퍼센트 할인된 십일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 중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방금 말씀드린 제품처럼 약간의 충전재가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디자인이 너무 깔끔해서 하나 사놓으면 진짜 국밥처럼 언제든지 꺼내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라의 형태나 크기, 그리고 팔통과 적당히 광이 나는 네이비 컬러의 소재감까지 정말 깔끔이라는 두 글자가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런 깔끔한 기본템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선택일 것 같은 제품이네요.
다음은 체크 오버셔츠입니다. 이 제품도 정가 십사만 구천구백 원에서 약 이십 퍼센트 할인된 십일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엑스라지를 착용을 했고요. 원래 이렇게까지 화려한 걸 잘 안 입어보는데 왠지 이건 막상 입어보면 괜찮겠다 싶어서 입어봤습니다. 이너를 검정색으로 입고 갔어서 그런지 의외로 잘 어울리더라고요. 체크 패턴 색상 조합도 괜찮았고 알파카 혼방이라 hairy한 소재감도 너무 좋았어요. 다만 소재 특성상 검정색 이너에 약간 묻어나온 게 있긴 했는데 뭐 엄청나게 털이 날린다거나 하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역시 자라는 애매한 제품들보다는 아예 기본템이 아니면 아예 이렇게 튀는 애들이 세일할 때 구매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아, 용기를 얻어서 옆에 걸려있던 이 울 블렌드 점퍼도 한번 입어봤는데요. 가격이나 사이즈는 방금 말씀드린 제품이랑 똑같아요. 이 제품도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은데요. 알파카나 모헤어 같은 소재는 아니지만 보송보송하고 hairy한 느낌의 질감이 따뜻해 보이는 컬러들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방금 소개드렸던 체크 오버셔츠는 약간 꾸민 느낌이 들었다면 이 제품은 좀 더 따뜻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용기를 내봤습니다. 옆에 걸려있던 그린 컬러의 니트 오버셔츠고요. 이것도 엑스라지를 착용을 해봤는데 얘는 가격을 안 찍어왔네요. 약간 트위드 자켓 느낌이 나서 좀 중성적인 매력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린 컬러를 베이스로 해서 브라운 컬러의 실이 균형감 있게 섞여 있어서 컬러감이 정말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렇다고 색감이 막 튀는 컬러도 아니라서 all black에 이 제품 하나 툭 걸쳐주면 정말 예쁜 룩이 완성될 것 같습니다. 자라가 또 바지 맛집이잖아요. 그래서 바지를 몇 개 또 입어봤습니다. 먼저 좀 에스닉한 자수가 옆라인과 허리 그리고 밑단까지 들어가 있는 매력적인 데님을 입어봤는데요. 이 제품은 정가 팔만 구천구백 원에서 삼만 원 저렴한 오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사십 사이즈를 입어봤는데 허리가 좀 타이트해서 역시 저는 자라 바지는 사이를 입어야 하는구나 하고 반성을 하기도 했어요. 사실 자수가 이렇게 들어간 바지를 찾기가 쉽지 않잖아요. 찾는다고 해도 이 가격에는 찾기가 더 힘들고요. 걸려있을 때는 좀 과한가 싶었는데 실제로 착용해보니까 튀는 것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오히려 은은하게 자수가 들어가 있는 게 과하지 않고 적당하게 포인트가 돼서 좋았던 것 같은데요. 다만 밑단 부분에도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어서 기장수선은 어려울 것 같으니까 꼭 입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 더블 카펜터 팬츠도 한번 입어봤어요. 이 제품은 정가 오만 구천구백 원에서 이만 원 할인된 삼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고요. 아까 자라는 아예 기본 아니면 아예 튀는 걸 사는 게 좋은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제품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 카펜터 데님이고 가격도 삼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안 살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사이 사이즈를 착용을 해봤고요. 보시는 것처럼 핏부터 더블 디테일 그리고 뒤쪽 카고나 스트랩 같은 기본적인 디테일이 정석적으로 표현된 카펜터 데님인 것 같습니다. 저도 자라에서 카펜터 팬츠 하나 사서 잘 입고 있는데 심지어 저는 정가에 샀었거든요. 그 제품도 지금 할인 들어가 있는데 완전 반토막 났네요. 다음은 sweatpants를 한번 입어봤는데요. M 사이즈를 입어봤고 이 제품도 삼만 구천구백 원이었어요. 기본 sweatpants의 심플한 디자인이지만 옆 라인을 따라서 아이보리 컬러의 니트 라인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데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신발에 밑단이 쌓이는 것도 너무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다만 미디가 아주 조금만 더 짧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었습니다. 기본 sweatpants가 이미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포인트가 들어간 제품도 하나 구매하시면 재밌게 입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았어요. 마지막으로 니트를 몇 개 입어봤는데요. 니트들은 사이즈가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예쁘다고 생각되는 제품들은 좀 작은 것도 입어봤는데요. 사이즈감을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스트라이프 텍스처 스웨터고요. 라지 사이즈를 입어봤습니다. 이 제품은 구만 구천구백 원에서 삼만 원 할인된 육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모헤어나 알파카 없이 hairy하게 가공된 소재감이고요. 브라운과 화이트의 컬러 배합이 정말 따뜻하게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복실복실한 게 정말 포근해 보이죠. 그리고 의외로 터치감이 엄청 따갑거나 하진 않았어요. 다만 목 부분이 너무 많이 올라와 있는 것 같았고 소재감이 좀 딱 할인된 가격값 정도 하는 느낌이라 좀 아쉬웠던 제품입니다. 아, 이 제품이 정말 예뻤어요. 그래서 그런지 사이즈가 다 빠지고 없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M 사이즈를 입어봤고요. 정가가 구만 구천구백 원에서 삼만 원 할인된 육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디자인과 컬러감이 정말 매력적인 제품인데요. 군데군데 데미지 디테일도 들어가 있어서 러프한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컬러 배색이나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빈티지한 패턴, 그리고 숏한 기장감까지 어떻게 보면 약간 여성스러운 디자인이라고도 생각이 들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성분들도 입어보시더라고요. 좀 하얗고 여리여리하신 분들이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았어요. 몸통에도 여러가지 데미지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너는 꼭 챙겨 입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카라 스트라이프 니트도 입어봤습니다. 이거는 라지 사이즈고요. 팔만 구천구백 원에서 삼만 원 할인된 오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이 제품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평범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군데군데 원사에 이렇게 오레오처럼 검정색 실이 박혀 있어서 뭔가 달콤한 냄새가 날 것만 같은 소재감입니다. 아, 비교적 스탠다드한 디자인의 컬러 배색도 오트밀과 브라운의 얌전한 컬러여서 질리지 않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입어보고 싶은 제품들이 너무 많았었는데 사이즈도 이미 많이 빠져 있기도 했고 인기 제품들은 아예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도 있더라고요. 사실 이번 세일은 예전 세일들에 비해서 할인폭이 좀 낮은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아무튼 구매하시고 싶은 제품들 미리미리 잘 보고 계셨다가 다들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들 크리스마스 연휴 잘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